살인적인 무더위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연일 삼십구 도, 사십 도를 육박하는 무더위 속에서 어떻게 지내셨나요? 더욱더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날씨가 더워서 시원한 성경 구절 없나? 이러고 시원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검색을 해봤더니 신약의 한 구절, 구약의 한 구절 나오길래 오늘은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이 말씀은 제가 설교를 쭉 해놓은 걸 보니까 일 년에 한 번쯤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할 정도로 여름철만 되면 생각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때문에 참 마음이 많이 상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분쟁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내에서 불륜 관계로 여러 가지 성적인 문제가 생겨졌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 가운데는 바울이 무슨 사도냐? 그러면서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문제로 참으로 복잡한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고린도 교회의 사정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세 사람이 바울 사도를 찾아옵니다. 바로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입니다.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성서학자들은 스데바나라고 하는 사람이 부드나도라고 하는 사람과 아가이고라고 하는 두 종을 데리고 바울 사도를 방문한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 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 즉 그 사람들을 만날 때에 바울 사도의 마음이 시원했고, 그리고 이 세 사람은 주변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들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했다라고 하는 말은 생기를 불어넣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과연 이 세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에 바울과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 주었을까요? 도대체 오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 세 사람은 성도 섬기기를 작정한 사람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기의 이익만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답답하게 만듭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괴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충성할 뿐더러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작정한 사람들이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도들 가운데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지만 사람을 섬기지는 않겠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맞는 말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은 섬기지만 사람은 섬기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 사람에 대한 상처가 있거나 사람에 대해서 꼬부라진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이웃을 섬겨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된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만 또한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스데바나와 그 일행 세 사람은 성도 섬기기를 작정한 사람들이었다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섬기는 삶이 소중하다고 하는 것을 알지만 내가 그 사람을 섬길 것인지 안 섬길 것인지 내가 보고 결단하겠다. 그 사람을 경험해 보고 나서 그 다음에 결정하겠다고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보고 난 다음에 섬겨줄 만한 사람인지 섬길 수 없는 사람인지를 보겠다는 것이죠. 내가 좀 경험해 보고 난 다음에 사랑할 사람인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인지를 판단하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이 맞는 것 같지만 맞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많은 사람을 섬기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의 삶을 사시겠다고 작정하실 때 섬길 만한 사람인가 섬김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인가를 따져서 섬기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할 만한 사람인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인가를 가려서 사랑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끝까지, 그리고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 심지어는 섬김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까지라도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섬겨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라는 것은 초지일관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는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겠다, 성도들을 섬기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들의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에 그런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그런 사람들을 알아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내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 성도들이 성도 섬기기로 작정하고 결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 이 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해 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부족한 것들을 볼 때, 다른 사람들의 모자란 것들을 발견할 때 쉽게 비판합니다. 아, 저 사람 저게 다 좋은데 저게 부족해, 저게 모자라. 그리고 비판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부족한 것이 발견되어질 때에 그것을 보충해주는 일을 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시원한 세상이 되어지려면 다른 사람이 부족한 것을 발견하게 되어질 때에 슬그머니 다가가서 보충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세상이 아름다운 사-, 세상, 살만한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이 무덥고 푹푹 찌는 날씨보다 더 무서운 것은 짜증나는 사람을 만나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입니다. 행여나 이 여름에 저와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부분에 바울 사도가 언급한 세 사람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세 번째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충성된, 충성된 사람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충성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데 어느 정도 시원하게 하느냐면 얼음 냉수와 같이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덥습니다만 사실 추수하는 계절, 추수하는 계절에는 얼마나 햇빛이 강렬하게 내리쬐는지 모릅니다. 그 강렬하게 내리쬐는 햇빛을 받으면서 추수할 때 얼마나 덥습니까? 얼마나 땀이 줄줄 흐릅니까? 그런데 그 추수하는 날에 충성되어진 사람은 얼음 냉수와 같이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이십 년 전에 제가 인터넷을 시작하면서 인터넷을 시작했더니 닉네임을 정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나의 닉네임을 뭐로 할까 고민하다가 정한 것이 얼음 냉수입니다. 저는 한 이십 년 전부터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얼음 냉수와 같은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 자신의 닉네임을 얼음 냉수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정말 제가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못 사는지는 잘 모르겠고 더 노력해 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그 얼음 냉수라는 것이 얼마나 제 머릿속에 각인되어져 있는 단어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충성된 사람이 얼음 냉수와 같다는 것입니다. 충성, 충성되다라고 하는 말은 진실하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진실로 진실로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단어가 충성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충성된 일꾼이라고 하는 것은 진실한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만나면 짜증납니다. 우리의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저 사람의 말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들어야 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내가 거짓말로 받아야 될지 생각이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사람을 만나면 여기서 만나도 그 모습, 저기서 만나도 그 모습, 앞에서 만나도 그 모습, 뒤에서 만나도 그 모습, 한결같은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충성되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난이 있고 힘든 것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어려워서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라, 힘들다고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 내게 주어진 책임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을 우리는 진실한 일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국 런던에 가면 워커 미술관이라는 미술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 미술관에 가면 콘트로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그림 가운데 충성이라는 제목이 붙어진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베수비우스 화산이 폭발해서 고대에 크게 발달했던 문명 도시였던 폼페이가 하루아침에 화산재에 묻혀서 역사 밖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적어도 이 폼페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 화산재에 묻혀서 사라지고 난 다음에 천년이 지난 후에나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들을 고고학자들이 발굴하다 보니까 베수비우스 화산이 폭발해서 화산재가 수 킬로를 넘어와서 폼페이라는 도시를 덮었는데, 폼페이 성의 정문에서 보초를 서고 있는 사람이 화산재를 그대로 맞아가면서도 눈 하나 깜빡거리지 않고 창을 들고 보초를, 보초를 서고 있으면서 그대로 화산재를 뒤집어 쓰고 그냥 석고처럼 굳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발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콘트로라고 하는 화가는 그 그림을 그리면서 충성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화산 불재가 날라와서 사람들이 다 도망가는 상황 속에서도, 나 살려라 도망가는 상황 속에서도 내 책임은 보초를 서는 것이기 때문에, 내 책임은 이 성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 화산재를 온몸으로 그냥 맞아가면서 보초를 서서 그대로 화석이 되어진 사람, 이런 모습을 가리켜서 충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컴퓨터에 보면 여러 가지 자료들을 모아놓은 그 자료방들이 있습니다. 그 자료방 가운데 누가 재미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면, 또는 책을 읽다가 재미나고 감동적인 얘기를 발견하면 언젠가 이런 재미난 얘기, 감동적인 얘기를 설교 시간에 예화로 썼으면 좋겠다 싶어서 설교 예화방이라고 하는 방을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설교 예화방에 들어가 보면 제가 제목을 기분 좋아지는 예화 이렇게 붙여놓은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여러 번 들으셨을 거지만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서 제가 스스로 기분 좋아지는 예화라고 붙여놓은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조덕삼 장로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전라북도, 전라북도 김제시 금산에 가면 금산 장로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를 설립하신 분이 조덕삼 장로님이십니다. 그분은 아주 금산에서 손꼽히는 부자였습니다. 금산에서 최고로 잘 사는 부자였습니다. 선교사님이 이 마을에 오셔서 복음을 증거할 때 예수를 믿기로 결심하고 자기뿐 아니라 자기 집안 식구 모두와 자기 집에 있는 하인들까지 모두 예수를 믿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안 식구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 집 하인 중에 이자익이라고 하는 청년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이 이자익이라고 하는 사람은 너무나 가난해서 먹을 것만 준다면, 그리고 재화만 준다면 내가 종노릇이라도 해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금산 땅에 와서 금산에 제일 부자가 누구인가 봤더니 어, 조덕삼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이 제일 부자인 것을 알고 제 발로 그 집을 찾아가서 너무나 배가 고파서 찾아왔노라고, 내가 이 집에서 종으로 일할 테니 잠자리를 주고 먹을 것을 달라고 요청을 해서 조덕삼 장로의 집에 종으로 들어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 이자익은 얼마나 열심히 있고 진실한 사람인지 예수를 믿어도 정말 예수를 철저하고 그리고 진실되게 믿었습니다. 선교사님이 바라보니 이 이자익이라고 하는 청년이 매우 똑똑해서 선교사님이 다른 외부로 출타할 때에는 이자익이라고 하는 청년에게 주일 설교를 하라고 허락해 주기도 했었습니다. 천구백팔 년도에 교회에서 처음으로 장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장로 후보로 두 사람이 올라왔는데 조덕삼과 이자익이었습니다. 조덕삼은 그 집의 주인이었고 이자익은 그 집에 종으로 들어온 사람인데 이 두 사람이 장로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 두 사람을 두고 교인들이 투표를 했습니다. 투표 결과 이자익이 장로가 되었습니다. 주인이었던 조덕삼은 떨어지고 이자익이 장로로 뽑혔습니다. 이덕삼이 장로가 되었다고 하는 발표를 하자 교회가 술렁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게 큰일 날 징조가 생긴 겁니다. 그때 조덕삼이 벌떡 일어나서 성도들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나는 나이가 많아서 봉사하기가 참 어려운데 젊은 이자익을 장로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이 사람은 정말 장로가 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이자익 장로를 잘 받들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부흥시킵시다. 저도 이제부터 이자익 장로를 잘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천구백팔 년도 우리나라의 분위기, 양반과 쌍놈이 엄연하게 존재하던 그 시대에 양반이 쌍놈이 장로가 되었는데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 정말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교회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교인들의 마음이 조덕삼에 대한 존경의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정말 훌륭한 사람이구나. 그 다음 해 다시 한 명의 장로를 뽑을 때 이 조덕삼이 교인들이 만장일치로 장로에 뽑혔습니다. 선교사님은 젊은 장로였던 이자익이 목사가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평양신학교에 들어가서 공부할 것을 권하고 모든 등록금을 다 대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자익은 비록 장로였지만 평양에 가서 신학교를 들어가서 공부를 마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자익이 목사가 되었을 때 조덕삼 장로가 이자익 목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목사님, 우리 금산교회 담임 목사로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제가 목사님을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목사님 오셔서 가르쳐 주십시오. 정중하게 조덕삼 장로가 이자익 목사를 자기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했습니다. 그래서 이자익이 그 교회 금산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자익이 담임 목사로 일하는 동안 장로교 총회장을 세 번씩이나 감당할 만큼 장로교회 거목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 조덕삼 장로는 그 인품과 그의 신앙이 존경할 만한 사람이 되어서 그의 자자손손 모든 사람들이 철저하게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들이 큰 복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 교회는 이래야 교회지.
그래, 성도는 이래야 성도지. 그래, 장로가 이쯤 돼야 장로지. 목사가 이래야 목사지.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요즘 목사다운 목사가 없어지고 장로다운 장로가 많지 않고 성도다운 성도가 많지 않은 이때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세상에서 욕을 먹고 손가락 당하는, 손가락질 당하는 이때에 조덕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높여줄 줄 알고 세워줄 줄 알고 섬기는 것을 우리의 본분으로 알고, 여러분, 내가 남을 섬기면 내가 작아지는 게 아닙니다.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희생하는 자가 큰 자입니다. 손해보는 자가 큰 자입니다. 이런 영적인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내가 미쳤냐? 손해보게. 내가 제정신인데 내가 왜 손해보냐? 내가 돌았냐? 내가 왜 손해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영적인 원리를 몰라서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가 되고 작은 자가 큰 자가 된 줄로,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불렀던 복음 찬송가 중엔 이런 찬송이 있었습니다. 주의 나라에서 큰 자 되려면 종이 되어 섬기세요. 주의 나라에서 큰 자 되려면 종이 되어 섬기세요. 이런 찬양입니다. 끝까지는 안 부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종이 되어 섬긴다는 것, 이것은요, 큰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에서 고백하기를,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나 스스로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함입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내가 종이 되어 섬길 때 더 많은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모이게 될 것입니다. 종이 되어 종의 마음을 가지고 섬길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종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우리 신내교회가 시원한 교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 대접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우리 교회는 답답한 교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 옆 사람들 좀 쳐다보십시오. 그 사람 바라보면 시원해집니까? 답답해집니까? 옆 사람에게 좀 인사하시죠. 당신을 보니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